안녕하세요.
왜 저래?
우리 둘이 맞짱 까자.
덤벼라 이씨. 서로 정해주기?
서로 정해주기. 오케이.
너 사이퍼. 네네.
바이퍼, 바이퍼.
진짜로?
아니다, 바이스로 하자.
진짜로?
아, 바이퍼로 하자, 바이퍼로. 그래, 그래, 바이퍼가 낫겠다.
진짜? 아,
네?
이거 그냥 안 보여? 감옥 감옥 이게 뭐지?
저지를.
가보라 그냥. 저 어딨어? 아, 문부터 닫고 시작할 거야. 미친놈 정말. 어딨어? 결과는 심리전이구나. 얘 쪽! 아!
공수 교대.
와, 씨발! 죽을 뻔했잖아. 아이언. 문 닫아버리고! 좀. 비장의 수. 뭐야, 씨발.
칼 드는 거라고?
맞았죠?
안 돼.
맞았죠? 개새끼가. 맞았죠? 칼 쓰는 거 잡았죠?
인정. 아니지, 이걸.
맞죠? 맞짱까? 씨발 내가 이겼어! 아, 이걸 피해? 잠깐만, 아, 어, 어떻게 맞? 어.
너 칼 찢어놨네.
그런가? 와! 이게 어디서 남의 뒤를 노려 개이. 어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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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. 아! 오케이.
아! 아! 여기서 좀 심리전 가 싹 가가지고.
그냥 와, 그냥 와, 그냥 와, 그냥. 일로와, 일로와, 이. 오케이. 개새끼. 팔 초 동안 해야지.
오늘은 <laughs> 여기까지. 그럼.
내가 잘해.